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제가 요즘에 어, 가성비 높은 차량들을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뭐 고객님들이 계속 좀 많이 좀 찾아달라고 하셔가지고 오늘도 가성비 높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은 제네시스 G80 삼 점 삼의 럭셔리 등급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에 등록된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어, 거기에 전자식 사륜까지 추가가 돼 있어서, 어, 옵션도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차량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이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가격은 당연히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더욱더 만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G80 삼 점 삼 럭셔리 등급입니다. 전자식 사륜이 추가로 장착되어 있고요. 이천십구 년 칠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정말 나온 지 얼마 안 된 차량이죠. 네, 그리고 완전 무사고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깨끗하고요. 네, 라이트까지 깨끗합니다. 그리고 밑에 데일라이트도 그렇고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있습니다. 하고 차량 번호는 일오구 거에 칠삼칠육 번, 차량 번호 칠삼칠육 번으로 전화 주시면, 아, 저장해 두셨다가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그리고 옆쪽 대각선에서 보셔도 정말 깨끗합니다. 유리막 코팅까지 해 놓은 차량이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문콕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의 관리 상태. 거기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에도 문콕을, 어, 하기 싫어하시는 관리 상태를 보이기 위해 필름까지 붙여놓으신 차량입니다. 네, 이쪽 앞쪽에도 그렇고요. 그리고 앞뒤 범퍼 단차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G80 삼 점 삼 H트랙 전자식 사륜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전자식 사륜이기 때문에 눈과 비에 굉장히 강한 차량이고요. 거기에 이렇게 트렁크까지 정말 멋지게 깨끗하게 장-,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하고 이 차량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당연히 도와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기 위해 친필로 서명해드리니까요. 어, 편안하게 믿고 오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차량 안쪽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하고 팔걸이 쪽 깨끗하고요. 네, 멀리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관리가 특 A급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시트 상태도 말끔하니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네, 후측 반경고나 차선 이탈, 주유구나 트렁크, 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하고 이쪽에 보시면 전자 파킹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후측 반경고나 차선 이탈, 네, 당연히 보험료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혜택 가능합니다. 그리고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 마련되어 있고요. 핸들 상태도 보시면 깨끗하고 이쪽에 또 팔걸이 쪽도 깨끗합니다. 거기에 walk-in 시트와 함께 시트 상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깨끗하죠? 하고 팔걸이 쪽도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깨끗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가성비가 진짜 넘치는 차량에다가, 어, 옵션까지 즐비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천정 상태도 깨끗하고 안쪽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 구만 천칠백 킬로미터 딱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보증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릴 거고요. 블루투스 기능과 smart cruise control, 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속도로 운전이나 장기간 운전을 하실 때 또는 막힌 길을 운전하실 때도 정말 효과적이고요. 어, 거기에다가 내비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이 밑에 쪽에는 아날로그 시계 장착되어 있고 dual full auto 에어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밑에 쪽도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인데요. 네, 이렇게 보호 필름도 아직 제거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전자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차량 키도 두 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열선과 통풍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어, 열선 핸들과 주차 센서 모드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쪽 한번 보시면 블루링크나 에스오에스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밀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블루링크 기능, 네, 아주 요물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조절할 수 있는 편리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핸드폰 어플로 조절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뒤쪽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뒤쪽으로 넘어왔는데요. 뒤쪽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팔걸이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시트 상태까지, 네, 시트 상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이 보조석 쪽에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팔걸이 쪽도 그렇고, 네, 가성비가 정말 뛰어나고 넘치는 차량입니다. 네, 넘치다 못해 추천을 드려도 욕을 먹지 않고 칭찬을 드릴 차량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유에스비 단자 있고요. 디아이에스와 양쪽의 열선, 그리고 보조석, 전동 시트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이 열 송풍구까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바닥, 그 뒤쪽 바닥 쪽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어, 깨끗하면서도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가성비 높은 차량, 안전성까지 뛰어난 차량, 바로 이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있습니다. <laughs> 네, 오전 여덟 시에 한 대와 오후 여덟 시, 아, 여섯 시 삼십 분에 한 대, 총 두 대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매일 오전과 오후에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해 주시면 더욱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시간이 안 되신다면 구독이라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나중에라도 시세 파악을 위해서도 그렇고 좋은 차량들 많이 즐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찾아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어, 상담도 직접 도와드리니까요. 어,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의 럭셔리 등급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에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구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식 사륜 이백오십만 원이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어, 거기에 이 차량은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까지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 거기에 가격까지 저렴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어, 이 차량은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이천칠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출고하실 때는 정비 깨끗하게 한 번 더 보고, 어, 출고 정비 한번 보고선 엔진오일이랑 항균 필터 교환해서 고객님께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어, 앞으로도 계속 좋은 차량 많이 많이 가지고 올 테니까요. 어, 많이 많이 <laughs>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어, 지금 가지고 있는 차량들도 G80, K nine, 이큐, 어, eq900이죠. eq900, G90, 네, 굉장히 많은 차량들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주시면, 어, 제가 열심히 열심히 어, 소개 많이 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좋은 차량이니까 제가 추천해드릴 수 있는 좋은 차량입니다. 어, 좋은 분이 가져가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요. 어, 뭐 모두 좋은 분이신 건 알지만 그래도, 어, 관리 잘해주실 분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